같은 곳에 일부 마지막 한 세네 마리 정도 신라 시대까지만 해도 남아 있었던 게 아닐까요?
유지를 해서.
조그만 마지막 최후의 몇 마리가.
아, 저는 근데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요.
아, 일리 있으면 안 돼요. 이건 사실은 어,
왜냐하면은 신라 시대는 당나라 시대, 중국은 당나라 시대요.
예.
지금 관우의 묘사와 흡사해요.
어, 어.
그러니까 관우는 세기 한 2, 3,
아, 근데 털이라고 하기에는 수염 한 줄기 아닌가? 아하.
키가 2.5에서 3m가 관우의 그리고 지금 털이 많거든요.
관우다. 아, 관우시다. 아하.
그러니까 그리고 괴력이 있고.
아하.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한 일단 삼국시대, 중국 삼국시대에는 이미 있었으니까, 그때는 당연히 있고, 한 당나라 시기까지도 한 조금의 개체수가 남아있지 않아요?
어. 아. 그 말씀하신 건 관우는 사람이 아니라 좀 다른 종족이다.
기간토피테쿠스.
아하. 아, 요거 좀, 중국 분들이 들으면 좀 싫어하시지 않을까요?
어. 아, 그래요?
예.
괜찮아요. 저는 한국인이잖아요.
<laughs> 아, 아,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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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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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망상이니까, 망상이니까.
아, 뭐 설이죠, 설. 상상은, 망상은 자유니까. 예, 예.
예, 망상이니까. 하여튼 뭐, 기간토피테쿠스.
뭐 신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뭔지 아십니까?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인간이면 안 되죠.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예.
기간토피테쿠스가 사실은 이런 고생물학 연구하시는 분들에게 재밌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아,
저렇게 덩치도 크고 힘도 셀 것 같은 저런 종족은 덩치가 컸으니까 머리도 컸을 거 아닙니까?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추정도 해볼 수 있거든요. 의외로 뇌가 좀 발달할 수 있을지도 않았을까?
아,
그런데 왜 갑자기 멸종돼서 사라졌을까?
음,
아, 이런 거 고생물학에서 좋은 연구 주제이기 때문에 기간토피테쿠스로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저런 게 나오는데 갖다 붙여보자면 신라의 명물이라고 당나라 사람들이 생각을 했던 장인 기간토피테쿠스하고 비슷한 느낌 아닐까요?
음.
아, 그래서 약간 킹콩의 신라 버전을 만든다면 약간 킹콩 대신에 약간 기가콩 이런 느낌 어떠냐?
아, 예, 예. 아, 기하공 나쁘지 않은데요? 예.
아, 정말 그런 말씀도 한번 그러니까 중국에 팔기 어려워.
관콩 어때요?
그런 식으로 가면. 아, 그럼 중국 사람들이 싫어할 수 있어요.
관공, 관공. 관공, 황콩.
아, 중국 사람들 싫어할 수 있어요.
아, 괜찮아요.
아. <laughs> 한국이니까.
예, 한국이니까.
아하, 그렇습니다.
아, 신라시대.
그렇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네네. 네.
신라시대 이게 오른, 동쪽이라고 했잖아요. 신라의 동쪽.
신라의 동쪽.
그러면 동쪽이면은 배를 타고 나갔는데, 잃어버렸잖아요, 길을.
배를 타고 나간다. 네.
그러니까 방향은 일단 동쪽으로 갔는데 어디로 간지 몰라요.
동쪽. 어.
블라디보스토크로 가서 러시아 사람들이 키가 크잖아요.
아. 그런데, 아, 가다가 좀 막판에 좀 안 좋았어. 왜냐면 블라디보스톡에 러시아 사람들이 들어온 거는 최근이야, 최근.
어, 예. 해류가
한 2, 300년밖에 안 됐어.
아, 예. 예.
러시아 사람들 이 시대에는 다 유럽 쪽에 살았어, 이 시대에는.
아, 그럼 이건 아니네요.
신라 시대에는. 근데 좋은 포인트를 본 게, 이제 장인이 정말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후대에 조선시대에 나온 거인 이야기는 어디에 갖다 붙이는 사람들이 가끔 있냐면, 아, 이 진짜 감이 좋으신데, 포인트가 동쪽이라는 포인트를 그대로 살린 거예요.
관우네. 관우였다. 예, 예, 예.
그래서 어디로 갔다라고 보고 있냐면, 블라디보스토크로 간 게 아니라, 일본